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8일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신해일입니다. 흰돼지가 나타났네요. 돼지띠들 지금 많이 어려우시죠? 지금 삼재를 달리고 있는데요. 특히 59년생 많이 어려우시고 건강도 힘들고요. 금전도 힘들이라 봅니다. 그 다음에 71년생 또 돼지띠들도 마찬가지죠. 이별이 많고 외로운 분이 많고요. 그동안 고통이 2025년 한 해도 상당히 힘들고 이별도 많았고요. 사고도 많았고 고통이 심했으리라 믿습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힘들었죠. 왜냐하면 우환이 올 때는 여러 가지로 이런 밀물처럼 다가오거든요. 또 이렇게 빠져나갈 때는 썰물처럼 빠져나간 것이 오랜 철학 생활을 하면서 겪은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빈익빈 부익부라 이래서 그죠. 부자는 부자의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나고요. 또 어려운 사람은 여러 가지 우환이 또 이렇게 또 왜 이게 나인데만 이렇게 우환이 오느냐, 나인데만 불행이 오느냐, 나에만 힘들게 하느냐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도록 한꺼번에 밀려오는 것입니다. 외로움도 그래요. 아무도 나타나지 않을 때는 안 나타나다가 또 나타날 때는 갑자기 몇 사람이 나타나서 얘를 먹이거든요. 그죠? 갈등을 줍니다. 사람살이가 늘 그런 것 같아요. 그러나 어렵고 힘들 때를 잘 견뎌야만이 내 앞을 잘 이렇게 청소해놓고 기다림을 해야만이 귀인 또 나타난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이든 사람이든 세상살이든 대부분 조급증이 조급해서 망치는 수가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조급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팔봉스님도 인생을 살면서 젊을 때는 상당히 급했는데요. 급해서 저질러서 참 잘못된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조급해서 좋을 거는 없다. 물론 또 너무 신중해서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조급해서 또 실수가 더 많더라고요. 그죠? 그 3, 4, 1은이라 했죠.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말하라 그런 거죠. 그죠? 그만큼 생각을 깊게 하고 행동을 하고 말을 해야만이 실수가 없겠지요. 우리가 꼭 인생을 살아면서 같이 밥을 먹어보면 그 사람 심정을 알고요. 명절에 고스톱 쳐보면은 그 사람 성격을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꼭 밥을 식사를 같이 해보는 거죠. 내보다 숟가락 수저를 먼저 드는지, 그죠? 고기를 구워서 남을 주는지, 또 자기 혼자 먼저 이렇게 먹는지, 또 그죠? 소리를 내서 먹는지, 또 급하게 먹는지, 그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식사를 하면서 상대를 간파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꼭 악수를 하고 포옹을 하고 식사를 같이 하는 거죠. 식사를 같이 해보면은 그 사람 성품을 알 수가 있고 그 사람 본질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제 우리가 3살 버릇이 80 간다 하잖아요. 그 버릇이 그죠? 지버릇 개주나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어릴 때 버릇이 오랫동안 몸에 배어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저 절간에서 행자 생활하고 상자 생활을 할 때도 무진 고통을 주는 것이, 그죠? 그만큼 절제하고, 그죠? 또 이렇게 어렵게 소중함을, 그 곡식 하나도 소중함을 배우라고 깨달음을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참 절간에서는 우리 부엌에서 일하시는 분은 그렇고 존칭을 보살님이라 그러죠. 그만큼 우리가 받든다는 거죠. 음식을 해준다는 것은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우리가 집에서도 어머니든 할머니든 또 그죠, 뭐 또 부인이든 이 즉 밥 해주는 사람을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의식주잖아요. 그죠? 그 의식 중에서 바로 두 뒤에가 그죠? 식이지 않습니까? 예, 밥이라는 거죠. 입고 먹고 그죠? 생활하는 건데 사람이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먹는 걸 주고 먹는 걸 이렇게 또 갖다 주고 돈 물론 돈벌이도 먹는 걸 주는 거죠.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돈을 벌 수 있는 그죠? 또 기회 또 지혜를 주고, 우리가 왜 소를 물가에 몰고 갈 수는 있죠. 물을 먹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말도 마찬가지죠. 물가에 끌고 갈 수는 있는데 물을 먹일 수는 없듯이, 물은 자기가 먹어야 되겠죠. 그 자식인데도 우리가 그죠? 포항 바닷가에는요, 어부들이 이렇게 보면 자식을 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요. 근데 집에서 뭐 빈둥빈둥 노는 자식을 고기를 아무나 잡아 갖다 먹이고 또 그것을 팔아서 뒷바라지 해도 그 사람이 아들이 고기 잡는 방법은 모르겠지요. 그래서 늘 뭡니까? 미국 사람들은 아무리 그저 부자라도 어려운 사람이 동생이든 자식이든 찾아와도 사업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지 돈은 바로 이렇게 던져주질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뭡니까? 정에 약해서 주로 뭡니까? 돈을 던져주는 거죠. 내 자식이니까, 내 동생이니까. 그것은 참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 사람들은 주식을 해서 이렇게 뭡니까? 채권을 해서 어쩌면 이렇게 전해주는 거죠. 그죠? 아주 마지막 순간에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은 직접적으로 돈은 잘 주면은 다행인데 못 주게 되면 그것이 오히려 그 사람에게는 우환이 되는 거죠. 왜 자만에 빠지고 또 나중에 부모가 또 주겠지. 예, 거지 건성이 되는 겁니다. 이 좌파들이 정권을 잡으면 돈을 막 뿌려대잖아요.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그죠? 환율이 그죠? 올라가고 또 달러 값이 올라가고 금값이 올라가잖아요. 돈이란 건 소중히 생각해야 되는데 나라 돈도 펑펑 찍어주니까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저 나라는 맨날 뭐 그죠? 정부에서 돈을 펑펑 찍어주는데 가치가 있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북한 사람들이 북한 돈을 가장 싫어한다잖아요. 달러를 좋아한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북한의 장마당에서는 북한 돈 안 받는다지 않습니까? 달러를 받는 거죠. 왜? 자기 나라 돈을 신의를 못하는 거죠.
우리나라 돈도 이렇게 쫙 펑펑 찍어주다 보면은 전부 달러로 가는 거죠. 우리나라 돈을 신뢰를 못하는 거죠. 그렇게 흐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 옛날에 참 이렇게 로봇이 이렇게, 그죠? 지금 이렇게 식당 가보면 로봇이 다 배달하고 인사하고 서빙을 하잖아요. 그런 시대가 오리라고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지금 그죠? 자율주행 또 이 택시가 나오고요. 자율주행 앞으로 자가용이 나오고 정말 내가 타고만 있어도 손 하나 안 대도 보단 하나 눌려놓으면 집까지 찾아가고 회사까지 찾아가는 시대가 이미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AI죠. 그죠? 옆전에 그죠? 젠슨 황이 왔지 않습니까? CPU인가 뭐 그죠? 그런 게 메모리, 지금 메모리 사업이 반도체 메모리 사업이 그게 엄청난 고부가가치고, 왜냐하면은 로봇에도 다 그게 들어가잖아요. 또 로봇을 움직이는 거는 2차 전지, 않습니까? 배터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전력, 그죠? 전기, 배터리 이런 거는 야, 인간이 앞으로 더 발전할수록 앞으로 더, 그죠? 쓰임이 많, 앞으로 수소차도 나오겠죠. 수소의 시대가 또 열리리라 봅니다. 그죠? 점점 발전되는 거죠. 정말 전기차 타보면 소리 하나도 없잖아요. 뭐 그런 시대들. 그 수소차는 더 하겠죠. 그런 것들이 또 오면서 이제는 뭡니까? 운전대 하나 안 잡고도 집에도 가고, 그죠? 내가 자고 있어도 집에 가고, 그죠? 뭐 차가 이렇게 도착시켜 주는 이런 시대가 이미 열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 앞전에 저는 팔봉선처럼 아이고 대형 사고 날 뻔한 그런 일도 이제는 좀 시간이 지나면 추억의 시간들이 되겠죠. 이미 미국에서는 자율주행 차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앞으로는 배달도 전부 자율주행으로 하든가, 그 다음에 드론이 와서 바로 이제 통닭을 떨어뜨려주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자기 집에다가 바로바로 그냥 드론 시대가 또 오리라 봅니다. 그죠? 이런 시대는 이미 시대는 앞으로 미래로 가지 뒤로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런 뭐 죄지은 자들이 지금 또 그죠? 버젓이 저렇게 김성태 뭐 이런 쌍방울을 저런 자들은 전부 이제 그죠? 죄를 받는데 그 윗단은 그죠? 윗선은 죄를 안 받는 꼴을 우리가 보면서 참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다. 그죠? 아무리 생각해도 옳고 그름이 잘못되어 있는 이런 시대에서 우리는 정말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겠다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신의 일입니다. 쥐띠는 그죠? 그 귀인이 나타나고 횡재수가 있고 고향 친구가 찾아 옛날 애인이 찾아오겠네요. 소띠도 좋습니다. 그죠? 오늘 귀인이 나타나겠습니다. 그죠? 좋은 애인이 생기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자, 범띠도 좋네. 이사, 수술, 매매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토끼띠도 좋습니다. 그죠? 친구가 우정이 생기는 그런 날이 되고요. 건강이 좋아지고 자영업이나 금전이 두둑하겠습니다. 자, 용띠도 아끼는 열리는 운이죠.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자, 뱀띠는 차박 해외여행 크루즈에 멀리 떠나는 또 등산이라 히말라야 등산, 그죠? 멀리 가실, 이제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지만 히말라야 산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답니다. 한 번 가보면 그만큼 매력이 있다는 거죠. 불륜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한 번도 일어나지 않는 바람은 있어도 한 번만 일어난 바람은 없다고 합니다.
자, 그죠? 자, 말띠도 오늘 횡재수가 있네요. 오늘 금전이 두둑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양띠도 좋습니다. 오늘 귀인이 나타나고 금전이 좋고 건강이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 때도 그죠? 오늘 문서운이 있네요. 매매수가 있습니다. 그죠? 안 팔리던 논밭전지가 아파트가 팔리는 그런 상가가 팔리는 그런 날이 돼 좋은 계약이 이루어지고요. 자격증 따는 날이 되겠습니다. 자, 닭띠도 오늘 문서운이 있네요. 좋은 계약이 이루어져 건강이 좋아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개띠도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특히 여인들이 좋은 남자친구가 생기겠습니다. 자, 돼지띠도 오늘 만사 형통이네요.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멋진 날이 되겠습니다. 지금 토끼띠, 돼지띠, 양띠 분들이 원래 한 해 삼재로서 참 힘들죠. 지금 이달도 굉장히 어려운 달이 지나가리라 봅니다. 사고, 그죠? 질병, 또 사망, 그죠? 여러 가지 이별, 졸혼 지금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음력 10월생, 그죠? 엄청나게 지금 힘든 시간들을 보니까 음력 4월생도 마찬가지겠죠. 돼지띠, 토끼띠, 양띠 분들은 주변에 있으면 상당히 조심을 하시고요. 내년까지 후년까지잖아요. 꼭 삼재는 너무 이렇게 물론 너무 그런 데 치중해서 빠져 사는 것도 힘들지만 또 너무 무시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기 앞 도량은 자기가 치우는 거죠. 누가 남의 나의 우환을 막아주겠습니까? 스스로 자기가 대비하는 것이 최고의 상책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또 시작하는 월요일 건강하고 멋진 하루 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